치킨 시 10만.
자, 오늘 이벤트 경기 첫판 손풀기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. 아! 방금까지는 자 연습이었고, 우리 시청자분들의 미션! 이거 오킹존 떨어진 다음에 차 타고 안전하게 파밍하는 거 가자. 아, 오킹존이 어디냐면은 그 아무도 모르는데 <laughs> 여기에요. 나이스. 이거는 비 이렇게 했기 때문에 강남 간다. 가장 빠른 루트로 가야 돼. 이거는 살짝 위험하더라도 가장 빠른. <coughs> 이거는 1단지 가가지고 1단지에서 빨리 파밍한다. 꿀집 4개. 이라 씨발, 강남 간다.
출장 만원 솔란토.
밀타 파워야.
치킨시 1612.
운전 지렸고 개섹시. 아, 가방 왜 안 나와? 아, 일단 씨 말하는 대로 오케이 나이스. 598! 야, 이거 게임 끝났어 이거. 오킹한테 지금 8배에다가 898을 줬다? 이건 나 1등 하라는 거지.
배그 캐릭터 솔란트 옷으로 갈아입히면 10만원.
오방맨 완성.
어? 이거 솔란트인데. 콜라본데 이거. 빤스. 젤리 들어있습니다. 아! 아! 아, 누가 이거 길에다가 이딴 걸 갖다 놔!
그녀가 고백하면 이 전쟁을 끝낼 거야.
가래떡을. 뭐야, 죽었어 쟤. 경기쪽 밖에서 사망했어. 잡았어. 좀 쏜다. 팔 보인다. 이리로 들어올 수 있나 이거? 된다 된다. 안 되네. 진통제 먹자.
아, 바퀴 부셨네. 사이코패스 새끼. 그래도 사고 간다. 아, 저기 있다, 한 명. 맞추면.
야짜 제발 헤드셋으로 보면서 쳐주시면 안 될까요?
아, 몇 명이야!
진짜 겁나 식.
내가 뭘 어그로를 끌어! 차 타고 들어가지. 그러면은 걸어 들어갈까? 아싸, 첫 총부터 M4! 게임 끝. 첫 총 잘 나오면 게임 망하던데? 조용히 해! 아이, 깜짝이야. 김블루 방송 보시다가 보시면은 조금 위화감이 드실 수도 있기는 해. 근데 킹블루 돈이면은 100만원 추가.
치킨시 3만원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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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제발! 아, 진짜 너 때문에! 아! 아, 뭐야! 아! 한 번 더 해준다 했잖아요. 형! 존노제! 100만원 채워줘서 좋아하고 있다가 죽었잖아요. <laughs> 제발. 아니, 억울해서 그래. 내가 뭐 에임 싸움을 하다가 뭐 사프를 못해서 이렇게 죽은 거면 내가 말이라도 안 하는데 98만원 있기는 해. 아, 근데 아니, M4 텃밭인가봐 여기 지금.
치킨시 3만원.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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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읔.
김블루 치킨시 3만원? 킹블루 돈이면은 100만원 추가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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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제발! 아, 진짜 너 때문에! 아! 뭐야! 아! 아! 뭐야! 뭐야! 아이, 도네이션인 줄 알았어! 도네이션인 줄 알았어! 아, 뭐야! 아이, 뭐. 아이, 뭐야! 아, 나 진짜. 아, 나 진짜 한 번만. 아, 나 진짜.
나나나나 7개월.
이번 판 개 진지 빡겜 오킹의 최초 진지 모드 프로 지향을 지향했던 그 실력 2년 만에 꺼내보겠습니다. 이거 밀배 엔딩 무조건이야. 됐어. 아! 유탄! 여기 개미새끼 각. 병민아, 넌 할 수 있어. 너 옛날에 잘했던 그 시절을 기억해. 짤파고. 아, 내려, 이씨. 아! 개새끼. 뭐야? 뭐야? 얍칸가? 아!
안 온다. 문이 원래 없나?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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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만 먹자 진짜 제발. 아니 이따 깃발이 어떻게 차를 막어. 난 먼저 간다. 일찍 일어난 새가. 어? 새끼야 새끼야.
형님들 아까우니 한 번만 더 기회 주십시오.
오? 한 대. 뭐지? <laughs> 넌 뒤졌어 이 새끼야. 아, 나도. 아 뜨거워. 어? 저기 있는데 안 죽는다고? 이 새끼 호카게야.
Nice! GG!